연금술에서 좀 볼만한 내용은요, 잠금된 아이템도 이제 성능 주입이 가능하도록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어제 라이브에 나왔던 내용이죠. 미스틱 던전 여러 번 반복하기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차원 열쇠 2개 이상 보유한 경우에 최대 설정 100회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미스틱 던전 중간에 이탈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반복하다가 이탈할 경우에는 사용한 열쇠가 우편으로 반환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우연한 만남으로 레이드나 어비스 이런 거 갔을 경우에 누가 이탈하거나 뭐 이런 경우에 보스방 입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잖아요. 좀 짜증 났었는데 요것도 이제 90초 기다리면 90초 이후에는 보스방에 진입할 수 있도록 바뀐다고 합니다. 다음으로 NPC 상점 보겠습니다. 고양이 상인의 NPC 상점이 조금 내용들이 바뀌는 것 같아요. 뭐 유지되는 거 이렇게 있고요. 좀 볼만한 거는 결계 안 돌았거나 검은 구멍 안 돌았을 경우에 여기서 바꿔먹을 수 있는 전리품이 있었는데 이게 고양이 상인한테 제거가 되고 에반 NPC 상점에서 마물퇴치 증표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. 고양이 상인에서 에반으로 이동했습니다. 이건.